그거야 뭐.
Prevent further
너 나 안 보니 너?
Take out the hostile.
아, 또 있어, 또 있어. 늦었다. 아.
아, 여기 핑카. 아, smoke. 어디 계단인지 말을 해줘야지.
중앙 계단.
공간 계단.
어.
디퓨저 여기야? 아, 위에 있네. 아, 위에 있네.
잠시만. 20초.
망할 예거.
아직 여가 없어. Clear야. 아, 조피아 돌려라.
15 seconds remaining.
미쳤다.
있다, 있다. Nice.
쐈잖아! 이런.
아쿠아리움 쪽에 있던 것 같아.
Down to 15 seconds.
대출.
시원해 저기.
10 seconds to go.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어디 봐, 어디 봐, 자식아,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Wait.
오, 그렇네. 오.
You lose?
형, 왼쪽에 하나 있어. 왼쪽에 슬래치야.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있구나. 야, 들어와라.
Down to 15 seconds.
야, 들어와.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Expires in 10 seconds.
뭐하냐 얘.
Op 4 eliminated.
여기가 어디임?
잘 봐봐. 내가 가다가 놀랬어. 어머나 세상에 이러고. 근데 갑자기 드론을 봐. 뭐지? 가라. 뭐냐? 2층에 누구 있다. 그리고 조심하고. 탭 뚫는다.
Clear. Stay back.
탭 작업 다 함. 나.
아, 계단 쪽. 왼쪽 계단 거기야. 카피탕 쪽.
아, 왜
저 있었어?
2층에 비질. 그 블리츠님 2층에 비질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요.
비질님 어디 있어요? 비질님 여기 있어요.
아, 저는 간 보려고 왔죠.
어, 밟았다. 밟은 거 어디야?
일단은 A 사이트는 아니에요. A 사이트는 아니고.
아, 여기네. B 사이트네. B 사이트네. 죽었다. 오케이, 개꿀.
Nice.
어, 들어와 있네, 여기.
어디요, 유저님?
계단, 계단.
1분 1분 1분.
아프다.
아, 뭐야. 아씨, 여기 왔어. 앞에 왔어. 도깨비, 도깨비 계단. Ping 계단, 도깨비 ping.
시간만 끄세요. 아, 저거 가야겠다.
아이고.
Defuser is now secured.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어?
라이언 거기.
아.
카메라. 도깨비한테 다 쏠리네. 에이, 어딘 들어?
Op 4 has placed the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어? <laughs> 마에스트로인가? 그거 있다. 어, 알리바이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Spawn kill 나올 텐데. 그렇지. 나와야지. 아, 써마고 주면 어떡해, 근데.
아, 이걸 졌다고? 아니,
확인 코.
피가 없는데요, 저 친구?
You located a bomb.
좀비세요? 화날라 그러네.